K ten 탄약 차량은 K nine 자주포와의 완벽한 협업으로 전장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 K nine이 사격을 수행하는 동안 K ten은 자동으로 탄약을 보급해 지속적인 화력 지원을 가능케 합니다. 이 시스템은 일 분 내 열두 발의 빠른 사격이 가능한 K nine의 성능을 백 퍼센트 끌어내는 핵심 요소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기준 호주, 노르웨이 등 칠 개국이 K nine, K ten 패키지를 도입하며 나토 표준 장비로 인정받았습니다. K ten의 혁신은 초당 세 발 처리 속도의 자동화 시스템에 있습니다. 레이저 정밀 측정으로 K nine의 탄약창 위치를 인식한 후 육축 로봇 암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오차 영 점 오 밀리미터 이내로 정확히 장전합니다. 이 과정은 기존 수동 보급 대비 시간을 칠십 퍼센트 단축하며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 군사훈련에서 사십팔 시간 연속 작전 기록을 세웠습니다. 전자식 안전장치로 인한 사고율 영 퍼센트도 경쟁력입니다. K ten은 마이너스 사십 대그라도 셀시의 노르웨이 동토부터 오십 대그라도 셀시의 UAE 사막까지 극한 환경에서 검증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호주 훈련에서는 먼지 필터 시스템이 여덟 시간 연속 작동 시 탄약 교체 지연율 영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차체 내부의 자동 온도 조절 장치는 포탄의 최적 보관 상태를 유지하며 사중 백업 시스템은 전자기 펄스, EMP 공격 시에도 시스템을 보호합니다. 이는 레오파드 투 탄약 차량 대비 세 배 높은 생존율로 이어집니다. 한국 방산은 K nine, K ten 패키지를 전시회에서 game changer로 홍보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아이덱스에서 공개된 실시간 시뮬레이션은 십오 분 내 육십 발 연속 사격 재보급 사이클을 선보이며 여덟 개국으로부터 구매 문의를 유도했습니다. 특히 이집트는 엠 십구 에이 세븐 대비 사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 두 배 빠른 재장전 속도를 선택 이유로 꼽았습니다. 현재 수출 계약의 팔십 퍼센트가 K nine 단독이 아닌 K ten 포함 패키지로 체결됩니다. 폴란드 육군은 K ten 도입 후 포병대의 사격 준비 시간이 사십오 분에서 십이 분으로 단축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훈련 영상에서는 한 개 포대가 여섯 시간 내 천이백 발 사격 기록을 세우며 기존 체계 대비 삼백 퍼센트 효율 향상을 입증했습니다. 노르웨이 군 관계자는 인력 다섯 명이 하던 작업을 K ten 한 대가 대체한다고 평가했습니다. 이 같은 성과로 이천이십오 년 추가 수출이 예상됩니다.